여러분은 기도하지만 기도 응답에 대해 얼마나 확신을 갖고 기도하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 스스로 나는 어떤 기도를 하든지 이만큼 이렇게 확신 가운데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 한번 스스로 질문하고 오늘 주인공 야베스의 기도와 그 응답을 한번 말씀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가면서 기도의 용사답게 믿음의 확신을 갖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 응답 말씀 속에 아멘 할 수 있습니다. 생각만 해도 때로는 가슴 벅차고 기도하고 때로는 한없이 뭐 나와 상관없이 보이는 일 기도하면서 때때로 응답해도 좋고, 아니 응답되지 아니할 것 같은 기도하면서도 의심할 때가 있는 게 기도입니다. 오늘 저는 구약 성경에 족보를 말씀하듯이 누가 누굴 낳고 낳고 이야기를 하다가 특별히 이 야베스라는 사람을 낳는 어머니가 그가 낳을 때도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아니면 낳고 난 다음에도 그 인생이 얼마나 고통스러울지, 그래서 그 이름을 야베스라고 이름을 지었던 한 사람을 소개하면서 뜬구름같이 그는 기도의 사람이었다. 하나님은 그가 구한 것을 다 허락하셨더라. 그러면서 오늘 우리의 일생의 삶과 좀 다른 야베스의 삶의 모습을 소개하듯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 주인공 야베스는 기도의 사람이었다. 아니, 기도하면 응답받는 하나님의 은혜 입은 사람이었다. 그렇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밤에 분주하고 어려운 가운데 시간, 마음, 뜻 다해 성전을 올랐는데 우리 스스로가 그런 기도에 대한 확신과 응답에 대한 증거 있는 믿음을 가지고 누가 뭐라 그래도 어떤 일을 당해도 기도하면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신다. 아멘. 아멘. 들으신 하나님은 응답하신다. 할렐루야. 그 확신을 가지고 내일 새벽을 또 깨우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세상을 살았던 많은 사람들, 인간의 운명은 숙명적이다. 그래서 운명의 사슬에 묶어놓고 그런 인생을 사는 사람들을 가리켜 운명의 노예다, 그렇게 말하곤 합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말하기를 인간의 운명은 사주나 관상에 좌우된다. 그래서 태어난 시가 좋지 않으면 그 인생은 또 꼬이고 꼬인다. 그래서 언제 어느 날에 몇 시에 태어났느냐를 가지고 그 인생의 운명을 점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좋은 운세를 태어날 수도 있고 삼재와 같은 나쁜 운세를 태어날 수도 있다. 그래서 나쁜 운세를 태어나면 그 인생에 화가 끊임없다. 그래서 어느 날 굽변, 굽판을 벌리거나 때로는 이름까지도 바꾸거나 때로는 부적을 써서 몸에 지니고 다니면서 자기의 운명, 운세를 바꾸어 보려고 하는 어리석은 인생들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인간의 사주나 관상으로 그 행복과 불행을 결정한다면 여러분은 과연 어떤 인생을 살 것 같습니까? 부자가 되고 가난한, 가난하게 되는 것 운명을 거역할 수 없을까요? 사주가 나쁜 사람이 축복된 인생을 살 수 없을까요? 이에 대해서 성경은 단호하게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면서 이 숙명론에 빠져 사는 어리석은 인생들을 깨우고 있습니다. 인간의 생사 길흉화복은 사주와 관상에 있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인간을 자기 형상대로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성경은 명확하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숙명론자들이 볼 때는 지독하게 운이, 운이 없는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사주도 좋지 않습니다. 관상도 좋지 않습니다. 아니, 육신적으로 바라봐도 부모에게 물려받은 유산도 없습니다. 그가 하는 일 때마다 어려움과 실패를 겪습니다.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의 이름이 어떤 면에서 오늘 주인공 야베스라는 사람입니다. 그 야베스는 저주의 운명을 극복하고 그 형제 중에 비참하게 태어났지만 가장 존귀한 자가 되었다. 그렇게 오늘 야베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인생 승리의 주인공 야베스, 그의 인생 승리의 비결은 딴 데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와께 기도하는 야베스를 오늘 본문에서 소개합니다. 역대상 사 장 십 절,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기도한 기도 십 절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그가 구한 것을 다 허락하셨다. 이 한 구절이 야베스의 인생을 바꾸어 놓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였습니다. 야베스라는 그의 이름은 참으로 고통이고 고난이라는 인생의 운명을 가지고 출생했습니다. 그런데 야베스는 그 인생이 주어진 어떤 환경이나 운명적인 어떤 삶의 여건에 빠져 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넘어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야베스가 오늘 우리에게 도전하는 음성으로 역사합니다. 역으로 기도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자기 팔자나 사주나 운명 믿지 않는 것 같지만 눈에 보이는 환경에 이미 자기 삶을 다 포기해버립니다. 나는 안 돼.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못해. 나는 안 돼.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못하는 사람은 기도도 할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근데 야베스는 그런 절망적인 인생의 운명론적 환경에 빠지지 않고 자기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야베스의 응답받는 기도는 복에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나에게, 나에게 복을, 하나님이여 나를 복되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야베스를 바라봅니다. 복을 구하되 그냥 적당한 복이 아니었습니다. 큰 복을 구하고 있는, 아니 모든 고난과 수고, 슬픔과 괴로움에 벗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그것도 풍성한 은혜를 구하고 있는 야베스를 오늘 본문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그를 수고로이 낳았다 해서 그 이름을 야베스라고 지었습니다. 야베스라는 이름의 뜻은 수고, 괴로움. 그가 태어날 때 부모가 괴로워서 아들에게 괴로움이라는 이름을 지어줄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많은 성경학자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잉태하여 아이를 뱃속에서부터 키웠던 야베스의 어머니의 삶이 너무 수고롭고 괴로웠고, 낳은들 낳아놓은 그 아들의 미래가 전혀 인간적이고 육신적으로 아무런 기대와 소망이 없는 가운데 출생한 야베스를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이, 아들이 부모에게 왜 날 낳았나라고 탄식하고 통곡하는 게 아니라 잉태하고 낳으면서부터 그 아들의 미래가 전혀 보장되지 않고 고통과 수고밖에 남아있지 않는 삶의 환경 속에 아이를 갖고 낳고 그리고 이름을 지었던 야베스의 어머니의 마음을 야베스의 이름 속에 고스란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야베스는 그 이름의 어떤 뜻대로 일평생 수고의 떡을 먹고 수고의 걸음을 걷고 잠을 자도 편치 않는 수고의 잠을 자야 했습니다. 아마 오늘날로 말하면 야베스는 부모로부터 한 평의 땅도 없고 한 마리 송아지도 한 마리 양도, 어떤 면에서는 태어나면서부터 그에 주어진 것은 찢어질 가난이고 늦게까지 일해도 수고의 땀을 흘려서나 늘 빈손으로 가져올 수밖에 없는 연약한 환경일 수 있습니다. 많은 근심과 걱정이 그의 마음을 상하게 했을 겁니다. 하루가 지나면 또 하루, 끊임없이 그 삶의 고통은 계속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야베스는 그 환경에 매이거나 그 상황에 빠져서 절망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전혀 응답될 수 없는 복을 구하고 있는 야베스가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기도하는 기도의 사명자들에게 새로운 도전의 메신저가 되어서 이 밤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입을 크게 열어봐라, 내가 채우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아라, 많이 빌리라고 격려하시면서 풍성한 은혜의 약속을 끊임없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여러분 주변을 살펴보십시오. 큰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거나 복을 받은 사람들의 간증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처음부터 그렇게 넉넉하고 모든 좋은 환경 속에 더한 복을 받은 게 아니라 정말 좌절하고 절망하고 실패할 수밖에 없었는데 남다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계산할 수 없는 축복, 그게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하나님께 받은 축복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오늘 야베스의 도전적 기도를 다시 한번 말씀 속에서 만나고 기억하고 내 인생 남은 생에 그 기도에 대한 거룩한 믿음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야곱, 야베스는 복에 복을 더해 달라고 구하기, 구할 뿐만 아니라 지역을 넓게 해달라. 개역 성경은 지경을 넓혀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영향력을 좀 넓게 해주십시오. 나의 삶의 어떤 여러 가지 환경이 좀 확장되고 성숙되고 부흥되고 모두가 다 기억할 만한 축복의 장을 좀 확 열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환경은 어떻습니까? 자꾸만 자꾸만 좁아지지 않습니까? 고린도 교회가 은혜가 없었던 게 아니에요. 성령의 은사가 부족해서가 아니었어요. 그들의 삶에 궁핍해서가 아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사도 바울이 보니까 끊임없이 다투고 끊임없이 시기하고 투기하고 그래서 사도 바울의 처방이 뭔지 아세요? 왜 그렇게 마음이 좁아졌냐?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니까 어느 날 마음이 좁아져서 그 누구도 이해할 수 없고 그 누구도 받아들일 수 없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 마음을 좀 넓게 해달라고 기도해라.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사람들요, 여러 가지 영향력을 미치고 싶지만 자꾸만 자꾸만 자기도 모르게 소심해져, 소심해져. 자꾸만 자꾸만 마음이 좁아져서 그 누구도 마음에 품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오늘 이 밤에 나온 여러분들, 여러분의 마음이 좀 넓어져서 무엇이든지 누구든지 아무나 다 그 마음에 다 받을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넓혀지기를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대인관계도 지극히 개인적이야. 나밖에 몰라. 조용히 살아서 표시가 안 날 뿐이지 그 누구도 정상적인 관계를 할 수 없어요. 내가 아는 어떤 분의 아들요, 운동선수 중에 골프 선수예요. 골프 선수쯤 되면 머리도 좋아야 되고 얼마나 그 몸을 단련시켰겠습니까? 근데 군대 갔는데 갑자기 그 군대 생활을 적응을 못해서 부모가 백을 쓴 것도 아니고 제가 안부를 물었더니 어가사 제대를 했대요. 그 제가 알거든. 그 건강하고 튼튼한 친구가. 그 나중에 알고 보니까요, 그런 규칙적인 생활을 안 해보니까 요즘 현대 우리의 자녀들의 삶의 환경의 비극이 여러분요 생각밖에요. 그 군대에서 사고 칠까 봐 깜짝 놀라가 부모를 불러서, 근데 놀랍게 돼 군대 안에서는 하루도 견디지 못하고 그 어떤 그 우울함과 폐쇄 공포증 뭐 이런 데 시달려서요, 아이가 스스로 어떤 뭔가 극단적 선택을 할 정도로 부대 장병들이나 상관은 그렇게 봤는데 세상에 어가서 제대를 하고 난 다음에 아주 정상적인 아이로, 여러분 뭘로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그게 오늘날 우리들의 연약해질 수밖에 없는 현실 속에 사는 우리의 모습일 수 있어요. 현대인들에게 가장 큰 비극이 뭐겠어요? 여러분, 먹을 게 부족해서, 삶의 공간이 열악해서, 아니면 내가 어떤 할 일이 없어 천만에요. 끊임없이 자기 혼자 성을 쌓고 사는. 그래서 어느 날 제가 강조하지만요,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우울증이라는 병이 있었나? 여러분 들어본 적 있어요? 그때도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도 간혹 있었어요. 그런데도 그게 처방이 우울증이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사람을, 친구가 없는 거예요. 이웃이 없는 거예요. 이게 끊임없이 지금 자기 존재 속에 갇혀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지역을 넓게 해주세요. 지경을 넓게 해주세요. 우리가 정치가처럼 내 이름이 만방에 알려지고 그건 나중 문제고, 여러분의 삶의 영향력을 내 안에서부터 내 주변에 끊임없는 관계 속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이 축복을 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 믿음의 사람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한 것은 우리 안에 평안을 주시고 믿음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더하셔서 우리를 바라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우리를 바라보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선전하기 위해 하나님 우리를 모델로 삼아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선전하는 선전하는 모델이 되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셨어요. Peacemaker, happy maker. 여러분 스스로 한번 존재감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나 때문에 누군가가 위로를 받고, 나 때문에 내가 말 한마디 하면 평안을 얻고, 나 때문에 힘을 얻고, 그런 선한 영향력이 나에게 있는지. 그래서 어느 날 내가 예수 믿어라 예수 믿으라고 안 했는데도 어느 날 나를 따라서 영혼들이 구원받고 삶의 새로운 희망을 갖는 여러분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점검해 가면서 여러분의 삶의 지역, 삶의 영향력이 넓혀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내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 하나님 우리의 교회가 지역사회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보일 수 있도록, 그래서 내가 그 아름다운 작은 밀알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처럼 그런 거룩함이 기도의 제목 야베스의 기도였고, 야베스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축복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야베스는 기도합니다. 능력의 그 손, 하나님의 그 권능의 손으로 나를 도와주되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우리는 우리 심령을 가지고 기도합니까? 하나님, 내게 평안을 잃어버렸어요. 감사를 잃어버렸어요. 기쁨을 잃어버렸어요. 찬송을 잃어버렸어요. 기도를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기도 제목이 있는가 보세요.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예수님이 구하지 말라는 거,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아마 우리 기도를 다 모아서 좀 분해해가지고 흩어서 다시 한번 모자이크처럼 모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하지 않아도 내가 다 주고 있고 줄 거야 한 그것을 구하는 게 우리의 대부분의 기도일 수 있어요. 근데 오늘 야베스는요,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기억했어요. 나를 도와주시되 환난에 벗어나 내 마음에 근심이 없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어요. 오늘 이 기도가 오늘 사는 우리에게도 필요한 기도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는 안 되는데 근심은 하고 있으면요, 이 야베스의 기도를 통해 다시 한번 통회하는 마음 갖고 기도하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그리스도 예수의 평강이 너희 마음, 마음. 예수 믿고 구원받고 구원받은 성도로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 기도하고 있는 증거가 뭐냐? 일단 마음이 평안해야 돼. 할렐루야. 마음이 평안해야 돼. 마음의 평안, 즐거움은 양약이래요, 지혜자들은. 근데 마음의 근심은 뼈를 상하게 한대요. 건강의 가장 큰 적신호는요, 뼈가 상하면 피가 정상적으로 생성되지 않고 피 속에 백혈구가 숫자가 줄어들어서 면역력이 떨어지고 모든 만병의 근원이 마음의 근심, 마음의 불편함에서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너희에게 평안을 준다고 선포하셨어요. 믿는 자에게 이 평안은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평안을 잃어버리고도 내가 잃어버린 줄 모르고 살아. 그러고는 눈만 감아도 근심, 눈만 떠도 걱정. 그러니까 먹는 게 소화도 안 되고 잠도 편히 못 자. 기도해야 되는 줄 알면서도 기도가 안 돼. 이게 얼마나 큰 안타까움이에요. 오늘 야베스가 우리에게 도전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나에게. 따라합시다. 나에게 말씀하신다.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야베스의 기도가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한 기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야베스의 근심은 무엇이겠어요? 정치가 문제겠어요? 이스라엘의 전쟁이 문제겠어요? 코로나가 문제겠어요? 오늘 우리는요, 내 속에 근심하는 걸 잘 꺼내어 보면요, 세계인들이 근심하는 근심을 갖고 내가 근심하는 것도 아니고, 교회의 부흥을 놓고 근심하는 것도 아니고, 근심하는 걸 좀 꺼내서 조금만 영적인 눈으로 살펴보면 시간만 지내도 해결되고요, 아침만 지나도 해결될 것 가지고 근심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중요한 것은 야베스를 근심케 했던 것은 그 환경의 어떤 상황이 문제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눈을 바라보고 내게 닥쳐올 것, 닥친 것 모든, 아니 어머니가 야베스 고난, 근심, 걱정 이름을 지었던 나에게 따라다니는 모든 것들 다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여러분, 하나님이 한번 은혜를 베푸시면 한순간에 해결될 수 있다고 믿어진다면요, 우리는 인간적인 불안과 초조, 두려움에 사로잡힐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마음 갖고 야베스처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결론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야베스가 십 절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와서 나를 환난을 벗어나 근심을 얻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더니 결론은 뭐예요? 하나님이 그가 구한 것을 다 허락하셨다.
여러분, 아무리 기도를 강조해도요, 응답 받고 나면 기도하지 말란데도 기도가 되고, 아무리 기도하라 그래도요, 기도해서 응답받지 못한 사람은 기도되지 않아요. 이번 특별 새벽기도, 수요일 저녁 끊임없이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의 증거로 인해서 여러분 때문에 또 누군가가 함께 기도해가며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면 내가 함께하고 응답한다는 이 증거가 우리 남은 생에 오늘 야베스처럼 은혜 안에 늘 감사하는 삶으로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